우리에게 있잖아. 주님께서 우리에게 네가 지적으로는 뛰어났지만, 그죠? 네가 지적으로는 뛰어났지만 내 말을 잘 가르쳤지만, 또는 하나님 말씀 안에서의 지혜는 풍부했지만 마지막 때 되어질 일도 잘 이 땅 사람들에게 선포했지만, 근데요, 주님이 너는 내 성품이 없구나. 너는 나 닮기를 거부했구나. 너는 항상 지적으로는 뛰어났지만 나를 사랑함이 없구나. 너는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또한 너는 나를 사랑하는 것도 버렸지만 나와의 사랑이 끊어진 자는 이웃을 절대 사랑할 수 없다. 그래서 너는 기억하느냐? 2017년도에 한 권사가 예배를 늦게 왔었지. 근데 이 목사야, 네가 무슨 말을 했느냐? 야, 이년아, 당장 집에 가라고 소리치지 않았냐? 너는 기억하느냐? 그 권사가 그 이후로 교회를 떠나 불교로 갔느니라. 너는 나를 향한 처음 사랑을 버렸으므로 그렇게 권사에게 막말하고 쌍욕을 하고 교우들을 향한, 성도들을 향한, 너희 가족들을 향한, 너희 가족 밖의 지인들을 향해서 너는 사랑이 없었는데 그 사랑 없음의 뿌리가 무엇인 줄 아느냐? 너는 나를 향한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네가 실족시킨 권사가 있는 지옥으로 가라. 가야 돼.